2023년도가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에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예수님의 놀라우신 능력, 그리고 성령께서 풍성하게 해주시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러 광고사항이 많아서 말씀이 조금 길어지지 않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주님 사랑으로 생명 살리는 교회, 이게 이제 우리 교회의 2023년 주제입니다. 그래서 첫 주부터 우리가 사랑훈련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하면은 사랑할 것이냐, 사랑의 방법에 대해서 사실은 좀 우리가 주의 깊게 가져야 돼요. 왜냐하면은 마음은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사랑을 표현하고 사랑을 나누는 일에 우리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우리가 볼 필요가 있거든요. 사랑을 잘할 수 있는 방법, 지난주 말씀을 잘 기억하시는 분들은 지난주에 사랑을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이야기했는데 그 기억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방법, 지난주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여러 이야기 있지만 한 가지, 자랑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랑하면 지금까지 사랑해왔던 모든 것 다 사라져버립니다. 자랑하는 것만 줄이기만 해도, 아니 자랑하는 거를 삼가하기만 해도 우리는 상대의 마음을 얻습니다. 그리고 더 관계가 좋아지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다른 사랑의 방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사랑법은 금년 2023년 계묘년 토끼띠에서 한번 가져와 보려고 합니다. 토끼라고 하는 동물, 몸집은 작지만 귀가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귀로 상대의 말을 잘 듣고 경청하는 것, 이것이 바로 토끼가 가지고 있는 매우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귀를 가지고 있는데 귀를 통해서 잘 듣고 경청하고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상대의 마음을, 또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우리 마음속에 품고 있나요? 한 번 듣고 판단하는 사람이 있는데 두 번, 세 번, 아니 또 듣고 또 더 넓혀서 듣고 그러는 가운데에 그의 말하는 내용, 그의 모든 마음, 또 그것이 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 속마음을 우리가 다 읽을 수 있을 때까지 경청하려고 하는 그 노력, 저는 이것이 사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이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어린이들, 청소년들은 동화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임금님이 귀가 이렇게 컸었는데 창피했어요. 그래서 늘 감추고 다녔습니다. 근데 귀가 큰 것이 사람들에게 발각되기 시작을 했어요. 언제? 이제 이발하고 그럴 때. 아무리 감추려고 모자를 쓰고 막 그랬지만 시간이 흘러서 사람들이 우리 임금님의 귀는 당나귀 귀입니다. 큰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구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소문이 많이 퍼지지 않았는데 귀가 컸던 이 임금님은 귀가 큰 만큼 많이 얇아져서 그런지 그 소리가 얼마나 크게 들려오는지 자기 귀에는 너무나도 많은 큰 소리로 들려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을 했어요. 그러다가 너무나도 힘들어서 여러 방면으로 생각을 하고 다시 성찰하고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귀가 큰 것이 과연 장점인가 과연 단점인가 고민을 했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큰 귀를 가지고 있다, 사람들 소리를 잘 듣고 있다, 이것이 과연 장점일까요? 아니면 단점일까요? 우리들 생각에는 모양이 너무 크니까 단점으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저도 제 귀를 한번 보시는 분들 몇 분은 얘기하셨어요. 제 귀가 좀 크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또 두툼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어떤 분은 그럽니다. 야, 저 목사님 귀는 참 귀엽게 생겼어. 저 목사님 귀는 왜 그렇게 큰 거야? <laughs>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하는 때 있는데, 듣는 사람에 따라서 마음이 편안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기도 합니다. 과연 당나귀 귀를 가지고 있었던 임금님 귀는 어떤 귀였을까요? 상당히 불편한 귀였는데 한 번 생각해보고 두 번 생각해보고 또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이 귀가 큰 것이 단점만 있는 게 아니라 뭡니까? 장점이 훨씬 더 많은 그러한 귀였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백성들의 소리를 하나도 놓치지 않고 여러 모양으로 다 들을 수 있는 귀는 임금에게 주어진 단점이 아니라 임금에게 주어진 아주 좋은 장점이라는 것을 깨닫고 사람들 앞에 귀가 열려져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장점인지 알려주고 있는 우화이기도 하고 동화이기도 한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정말 사랑한다고 한다면은, 또 사랑을 표현한다고 한다면은 말을 할 때 귀를 크게 열고 들으실 때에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귀를 열고, 아니 귀를 더 크게 해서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단어뿐만이 아니라 그 단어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마음, 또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귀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 귀는 은혜의 귀요 축복의 귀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에스겔 3장 6절에 나와 있는 말씀, 하나님이 파수꾼으로 임명을 한 에스겔 선지자, 뭐 역사 얘기하면은 늘 바벨론 포로기 때 뭐 이런 얘기하고 그러는데, 그 당시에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던 에스겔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말씀이 들어올 상황이 아니었죠. 포로 생활인데, 생활이 너무나도 힘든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옵니까? 하나님의 나라, 저 예루살렘 이스라엘 이미 망해버렸고 성전도 회파가 되었는데 말씀이 들어올 리가 없지요. 그렇지만 에스겔은 귀를 크게 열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인자야, 너는 내 말을 잘 듣고 잘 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깨우치라. 그렇게 말을 했을 때에 그 말씀을 들은 에스겔이 그 믿음을 가지고 모든 포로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에 그들은 아멘으로 화답을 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는 역사의 시작이 이 에스겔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4장 3절, 13절 오늘 예원이가 말씀을 읽었죠. 베드로 요한이 담대하게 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데, 증거할 때에 그들이 처음에는 저게 뭔 일이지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 말을 듣고 회심하고 돌이키고 구원을 받는 역사가 막 벌어지게 되는데, 이 베드로 요한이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담대함의 근거가 뭐냐 이거죠. 그건 다름이 아니라 귀를 크게 열고 주님 말씀을 잘 듣고 경청했을 때에 거기서부터 나오는 이 담대함이 바로 그 근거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에게 힘을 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 말씀이 내 귀에 막 움직여요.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나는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이 말씀이 내 귀에 울리고 있으면은 나는 힘들어 보이지만은 결코 힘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큰 귀로, 내 귀만 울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울리고 있고 내 인생이 말씀 안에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가 오늘 사도행전 4장 13절에 나와 있어요. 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세 번째로 읽은 말씀 마태복음 4장 19절의 말씀도 예수님이 아주 어려운 단어를 썼어요. 너희들은 이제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우리는 이제 많이 배워서 이제 익숙해져 가지고 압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어떤 의미인지. 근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을 했을 때에 과연 제자들이, 뭐 베드로 안드레죠. 그 말씀을 얼마나 이해했을까요?
사람을 어떻게 낚는다는 표현을 할까요? 요즘에 뭐 젊은이들 사이에 남자가 여자를 낚고 여자가 남자를 낚고 낚이고 뭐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사실은 성경에 나와 있는 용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내가 낚았어, 내가 낚였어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이 말은 정말 이해하기 쉽지 않은 그러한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 안드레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알아들었습니다. 귀를 크게 열었기 때문이죠. 지금까지는 고기를 잡았지만 이제는 내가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 하고 일어서게 된 게 오늘 베드로, 안드레의 모습입니다. 결국 뭡니까? 귀를 크게 열고 나갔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귀를 크게 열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랑을 확인하고 우리가 크게 귀를 열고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과 동역자들과 우리가 함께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나눌 때에 거기에는 놀라운 능력이 나타납니다. 두 가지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잘 듣는 사람은 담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사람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잘 모르면 불안하잖아요. 상대하고 대화하고 싶은데 어떤 사람인지 모르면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할 말이 여기까지 있어도 머뭇거립니다. 말해도 실수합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무엇이라고 말할까 두려워 떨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 사람을 알고 있으면 우리는 담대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도 내 마음을 알 거라고 하는 확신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도 베드로도 요한도 안드레도 말씀을 듣고 담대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음으로 그들은 믿음이 더욱더 강해졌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자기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말할 수 있고 행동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둘째로 잘 듣는 사람들은 사람들을 깨우칩니다. 피차 서로 사랑하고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들을 때 사랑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상처를 입고 있었던 바벨론 포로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청을 하는 가운데에 치유를 받습니다. 상처를 오랫동안 입어왔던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에브라임, 사마리아 사람들, 그들은 굉장히 많은 정말 두려움이 있었죠. 그들도 역시 성령으로 충만하여 회복되는 역사가 벌어지게 됩니다. 오랫동안 소외받아왔던 납달리 스불론 지역, 오늘 예원이가 말씀을 읽었는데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을 읽었어요. 스불론 납달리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 고대 근동 지역의 갈릴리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소외된 지역입니다. 국경 지역입니다. 못 사는 동네입니다. 근데 그러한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너무나도 기뻐서 주님을 영접하기 시작을 합니다. 뭔가요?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에, 또 마음이 열릴 때에 거기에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람 마음을 얻는 네 가지라고 하는 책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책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것을 다 읽을 수는 없어가지고 요약을 보고 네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사람 마음을 얻는 네 가지, 과연 뭐가 있을까? 첫 번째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캐치를 잘 하라는 얘기입니다. 무엇을 말하려고 하나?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키워드를 꼭 기억하라는 거예요. 아, 그거? 아, 열심을 내자는 얘기지? 뭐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뭐냐면은 어떤 느낌으로 말하는지 공감하라는 얘기입니다. 기쁨으로 말하고 있는지, 슬픔으로 말하고 있는지, 아니면 노여움으로 말하고 있는지, 아픔으로 말하고 있는지 그 느낌을 같이 공감하면서 들을 때에 우리는 상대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은 왜 말하고 있는지 끊지 말고 왜 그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냥 단순히 단어, 단순히 어떤 느낌, 그 뭐 어떤 기분이 아니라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는지 끊지 말고 끝까지 들으라는 얘기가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정리해 보니까 첫 번째로는 굉장히 이성적인 측면이에요. 어떤 말이냐. 두 번째로는 감성적인 측면입니다. 어떤 기분과 어떤 마음 상태로 말하고 있는가. 세 번째로는 속마음을 읽으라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영성적인 차원이 그 안에 들어있더라고요. 자, 그런데 네 번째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네 번째는 뭐였냐면은요, 말씀을 다 들은 다음에 적절한 질문을 통해서 공감을 표현하고 그 다음에 궁금한 것들을 더 알아보는 그러한 질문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질문을 잘할 때에 그 질문이 다음 대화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얻으려면은 이 네 가지만 잘하면 좋겠다. 여러 책들이 여러 모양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정리를 해보니까 딱 이 네 가지로 나오고 있어요. 공감되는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세 가지는 그거예요. 이성, 감성, 영성 이렇게 말하는 그러한 내용인데요. 중요한 것은 네 번째입니다. 입으로 말하는 내용입니다. 입으로 말하는 얘기. 입으로 말하는 그 이야기는 그 다음 이야기를 위해서 공감하는 표현을 꼭 하라는 얘기입니다. 세 번 듣고 한 번 말하라는 표현으로 저는 이 말씀을 이해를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정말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는데 왜 입은 하나로 만드셨고 귀는 두 개로 만드셨을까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한 입으로 두 말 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입은 하나이지요. 아침에 하는 얘기, 저녁에 하는 얘기 다르게 얘기하지 말고 일관되게 이야기를 해라. 기분 좋을 때는 이렇게 말하고 안 좋을 때는 다르게 말하고 그게 말고 입으로는 입이 하나니까 한 입으로만 얘기해라.
그러나 두 귀를 주신 것은 두 이야기 이상을 들으라는 얘기입니다. 이 이야기 저 이야기도 다 듣고 그거를 성찰하고 그 안에 있는 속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하라는 의미로 두 귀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그러한 내용입니다. 결국 이 말씀을 정리해 보면 이거죠. 잘 경청하고 성찰하고 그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뭐냐? 그게 바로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하는 아주 중요한 방법이라는 얘기입니다. 지난주에는 자랑하지 말라 그랬지만 이번 주에는 잘 들읍시다. 이게 바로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그것이 사랑하는 것이고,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이야기, 역사죠. 히스토리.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시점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있고 아무리 오랫동안 함께해도 힘이 모아지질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시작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닐까요? 저 자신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나도 과연 그렇게 살았는가? 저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과연 내가 세 번 듣고 한 번 말했나? 한 입으로 두 말을 했나? 한쪽만 이야기를 듣고 딴 쪽은 내가 귀를 막았나? 이런 고민을 참 많이 해봤습니다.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저도 이제는 젊은 나이가 아닌가 봐요. 자꾸 자꾸 한쪽 이야기만 들려오고 어떤 때는 한 입으로 두 말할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사랑의 열매가 생겨야 되는데 사랑의 열매가 아니라 사랑하지 않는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것들이 내 마음속에서 내 주변에서 막 생기는 것이 아닌가 참 많은 생각을 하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과연 내가 사랑을 하고 대화를 하고 좋은 시간을 가졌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대화를 했는데 대화가 잘 되었을까? 대화를 통해서 서로 사랑을 확인했을까? 사랑을 통해서 무엇인가 이루어졌을까? 안 이루어졌을까? 그거를 가늠하는 뭔가 기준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 교우님들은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그 기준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50점 미만이었습니다. 그 기준이 뭔지 아세요? 내가 정말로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대화를 했는데 과연 사랑하면서 대화를 한 거였는지, 내가 듣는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내가 듣는다고 그 마음을 헤아리면서 대화를 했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50점 미만이었거든요. 그 기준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 기준에 대해서 이 여러 가지 책들을 요약하고 정리하다가 아주 단순하게 생각을 하고 이거 한 가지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 짧은 순간의 대화, 한 10분도 좋고 20분도 좋고, 그 대화를 한 다음에 그 대화로 끝나버리면은 그 대화는 실패한 대화입니다.
그 대화를 하고 다음 날 일주일 뒤에 또다시 대화가 이루어지면은 저는 그 대화가 잘된 대화라고 생각을 하고 그 대화는 사랑의 나눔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소원을 들어주셨어요. 응답을 해주신 겁니다. 응답을 하는 순간 내 기도가 멈춰졌습니다. 멈춘 사람이 적지 않지요? 기도가 멈춰졌다라고 한다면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은혜를 입어서 성취하긴 했는데 마음이 너무나도 기쁘긴 하는데 기도가 멈춰진 겁니다. 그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온전한 사랑으로 자리매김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 한순간으로 끝나버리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입은 다음에 반드시 시험과 올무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은혜를 입지를 못했어요. 아직도 문제가 잔뜩 있습니다. 그 문제뿐만이 아니라 다른 문제가 이중 삼중으로 나를 막 올과 재고 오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기도하기 싫어져요. 뭡니까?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끝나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 관계가 끝나버리게 되면은 사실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온전하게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게 아니지요. 일이 잘 돼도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대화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이런 마음으로 내가 변화되고 그런 마음이 들려고 할 때 나는 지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내가 이웃과 대화할 때도 그 대화 한 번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대화를 잘하고 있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대화를 했어요. 별 내용도 없어요. 그런데 또 만나고 싶고 또 대화를 하고 싶습니다. 그거는 대화를 너무나 잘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사랑을 주었고 사랑받기를 원하고 있고 더 많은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파수꾼은 듣는 데에서부터 시작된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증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담대해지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몸부림을 칠 때에 우리는 깨우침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파수꾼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형제 자매 이웃 동역자 우리 마음을 들으려고 우리가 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복을 주시되 그야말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2023년 교우님들, 가정, 직장, 사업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그야말로 듣는 귀를 통해서 풍성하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송 함께 부르시겠습니다.